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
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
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육 절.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